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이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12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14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설 명절 첫 날 이렇게 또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명절이 가족 안에 더 하나 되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여호수아서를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데요. 가나안 분배 과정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무슨 성읍 이름들이 너무 많이 나열되어 있어서 읽기도 어려운 상황인데요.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가나안 분배 과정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원칙은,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원칙은 가문별로 그 인원수에 맞추어서 땅을 정하고 제비를 뽑아 그 위치들을 정하였는데요. 이것은 더 좋은 땅을 얻기 위해 서로 경쟁하고 갈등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이제 요단 동편에서는 두 지파와 한 지파, 세 지파, 두 지파 반이 분배를 받았고, 요단 서편에서는 지금까지는 요셉과 에브라임, 므낫세 반 지파가, 나머지 반 지파가 분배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다섯 지파가 분배를 받고 일곱 지파가 아직 분배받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나머지 일곱 지파가 소극적으로 땅 분배에 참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점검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그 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분배가 11지파가 되어야 되는데 왜 12지파로 이야기가 계속 진행되는 것일까요?
요셉은 애굽에서 공로를 인정받아 두 배의 상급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한 지파로 인정하는 것이죠. 두 지파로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편에서 분배받았고, 또 이곳에서는 요셉과 에브라임 그리고 또 나머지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해서 총 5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나머지 7지파는 이 적극적으로 땅 분배에 참여하였던 5지파와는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소극적인 모습으로 땅 분배받는 것을 어려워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남은 땅을 조사하고 또 그 땅에 대한 보고서를 만들고 그림을 그려오라라는 미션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실로라는 곳에 모여서 제비를 뽑아 나머지 땅들을 분배합니다. 이렇게 땅 분배 과정이 중단이 되자 여호수아는 온 회중을 실로의 회막 앞으로 모읍니다. 그리고 각 지파에서 3명씩 대표를 선정하여 남은 땅의 지도를 7부분으로 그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아 분배하는 과정이 기록되었는데요. 1절에, 오늘 말씀 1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정복되었더라. 아멘. 이제 18장은 땅 분배 과정에서 하나의 전환점을 맞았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온 회중이 실로에 회막을 세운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회중이라는 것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소집된 그런 모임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대표자들로 구성된 모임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까지 지파들은 땅 분배를 여리고 근처 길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이 실로라는 곳에 회막을 치면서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실로는 에브라임 영토 안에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기기 전까지 약 400여 년 동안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중심지였던 곳이었죠. 이 실로에 회막을 세운 이유는 이제 제비 뽑기 위함이었다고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제 나머지 과정들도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단 서편의 땅 분배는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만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받은 두 지파와 반을 합하면 총 5지파만 마쳤고 7지파가 분배가 되지 않았던 그런 상황 속에 있던 것이죠.
그래서 아직 이 여호수아는 땅 분배를 지체하고 있는 그들을 책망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이 과정을 통하여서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 그 땅 분배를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일곱 지파는 땅 분배 받는 것을 지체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본문에서는 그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은 일곱 지파 사람들은 이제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가 넓은 지역, 또 먼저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좋은 지역을 먼저 선점받았고 그들에게 남은 것은 좋지 않은 땅만 있었다라고 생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제 각 지파의 세 명의 대표들에게 이제 남은 땅의 그림을 그려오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주셨다는 것을 그들의 비전을 일깨우기 위해 그런 과정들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제비 뽑는 과정을 통하여서 기업을 분배했던 이유는 이제 사사로운 이해관계를 떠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남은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시키고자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대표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각 땅들을 돌아보며 이 두루 성읍들을 따라 일곱 부분으로 땅을 나누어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로에 있는 여호수아에게로 가져와서 회막 앞에서 제비 뽑아 그 땅들을 분배하였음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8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아멘. 오늘 말씀에서 이 땅 분배에 앞서 여호와 앞에서라는 언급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간의 사사로운 그 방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 하나님이 약속한 일이었고 또 그 약속대로 하나님 앞에서 이것들이 공평하게 공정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여호수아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 서편에 남은 일곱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가 먼저 제비를 뽑아 그 기업을 받는 내용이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베냐민은 어떤 사람일까요? 베냐민은 이제 야곱의 11번째 아들로 야곱이 사랑하였던 라헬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의 유언은 베냐민을 물어뜯는 이리라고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 후손들이 호전적인 지파가 될 것임을 예언한 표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이 베냐민 지파는 용맹스럽고 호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람으론 그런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도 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군대 장관 아브넬도 이 베냐민 지파 사람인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이어지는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중간이라. 아멘. 이제 베냐민 지파의 지리적인 특성, 그 땅을 분배받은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다 지파와 요셉의 두 아들의 지파의 땅 사이를 기업으로 분배받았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베냐민 지파는 유다와 요셉 지파에 의해 둘러싸여 있는 그런 형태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기록들은 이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북방 경계는 동쪽에 위치한 요단강에서부터 시작하고 북방 경계는 베델을 지나 아달을 지나 벧호론으로 내려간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서쪽 경계는 벧호론에서 시작해서 남쪽으로 향하고 그 끝은 유다 지파의 성읍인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까지 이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서쪽 경계는 북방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베냐민 지파의 땅이 남북으로 길이가 짧고 동서로 이렇게 퍼져 있는 그런 기다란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남쪽 경계는 기앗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넵도아 물 근처까지 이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구체적인 기록들로 쭉 언급되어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남쪽 경계선은 가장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중요한 성읍들도 많이 있었고 또 가장 유력한 지파인 유다가 남쪽에 있었기 때문에 유다와의 확실한 경계를 언급하고 짚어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동쪽 경계는 요단강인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21절부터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성읍들의 목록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목록은 동쪽과 서쪽 두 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목록에 나온 성읍은 동쪽의 12성읍, 그래서 도합 26개의 성읍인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 목록은 이제 가장 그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의 성읍들의 목록을 제외하고는 가장 자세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은 이제 베냐민 지파의 중요성을 언급하기 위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자세하게 이 성읍들을 언급한 것으로도 볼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런 아들의 자격으로 이 땅을 물려받게 되었는데요. 이들의 땅은 그렇게 유업을 물려받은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이 땅이라는 기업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선물이기에 때로 그들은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되는 소중한 유산인 것으로 우리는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베냐민 지파의 영토의 특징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의 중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비록 그 면적은 다른 지파에 비해 조금 좁은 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큰 지파들 사이에 위치함으로 이 두 지파의 그런 완충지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영토였음을 우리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그런 많은 성읍 중에 중요한 성읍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베냐민 지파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음을 우리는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모세의 예언대로 베냐민 지파의 영토는 실로에 있는 성소와 가깝고 예루살렘의 일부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다섯 지파는 열심히 이런 땅을 주십시오라고 간구하여 좋은 땅들을 먼저 분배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일곱 지파는 땅을 분배받는 것을 그런 소극적으로 대하였죠. 약속은 이미 주어졌지만 그것을 정복하는 그 과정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느 때까지 그것을 지체하겠느냐라고 그들을 책망하며 그 땅을 분배받을 것을 적극적으로 나올 것을 권면하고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들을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것을 받는 것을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기 원하신다고 해서 우리는 그것을 모두 누릴 수 없습니다. 그것을 얻고자 하며 그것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그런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구원의 은혜는 자격 없는 자들에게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감사함으로 또 믿음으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자들만이 그것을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길 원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필요를 구체적으로 간구합시다. 그렇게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이 베냐민 지파의 특별한 사명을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에 위치한 땅을 받게 됩니다. 두 강한 지파 사이에서 이 베냐민 지파가 살 수 있는 조건은 그 땅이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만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었죠.
베냐민 지파는 남북으로 약 24km 정도 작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중요한 성읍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또 이후에 훌륭한 인물들이 배출되는 역사적으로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지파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땅의 크기가 아닙니다. 그 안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나고 어떠한 사명을 감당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베냐민 지파의 그런 기업은 땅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베냐민 지파에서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나옵니다. 강한 지파 사이에 낀 약한 지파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갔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나의 환경에 만족하고 내가 더 좋은 것들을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지를 바라보며 그 일을 위해 힘써 감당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이제 명절을 맞았습니다. 친지들을 만나고 또 가족들, 자녀들을 만날 텐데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가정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냐민과 같이 하나님의 때에 귀하게 쓰임받고 이 땅의 풍요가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복된 가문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귀한 가족과 또 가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베냐민 지파의 땅 분배의 내용들을 잠시 생각해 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가문으로 그런 우리 가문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풍요를 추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께서 쓰실 자를 찾을 때 쓰임받기를 간구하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자들로 쓰임받기 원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귀한 것을 얻기 위해 간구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의 필요와 상황들을 주님께 여쭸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우리의 삶을 다듬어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설 명절 동안 우리가 가족들을 만날 텐데 우리가 만나게 될 가족들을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문을 위해 가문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멀어진 또 불신 가족들이 있다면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믿음을 속히 회복해 주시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번 주에 청년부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우리 귀한 청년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땅을 바라보고 충만한 복과 은혜를 누리고 돌아올 수 있도록 청년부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어지는 겨울 사역을 위해, 또 우리 교회의 모든 소그룹 모임들을 위하여, 또 연약한 성도들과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놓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